우리 함께 볼 말씀은 출애굽기 사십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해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모세가 성막을 세우되 그 받침들을 놓고 그 널판들을 세우고 그 띠를 띄우고 그 기둥들을 세우고 또 성막 위에 막을 펴고 그 위에 덮개를 덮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아멘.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이 문장이 삼십구 장과 사십 장에 보면은 무려 열여덟 번이나 반복되어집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루셨음을 우리는 보게 되어지죠. 근데요, 중요한 게 있어요. 그 이전에 먼저 우리는 모세를 얘기할 때 어제 아침에 나눈 것 같이 모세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을 다 행한 백 퍼센트 순종한 주의 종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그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세는요, 자신의 연약함을 스스로 알고 있었고 인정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 그의 대답은 무엇이, 무엇이었습니까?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 같은 사람이 가야죠. 맞습니다. 그랬습니까? 아니죠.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나는 못한다 했습니다. 여러 가지 합리적 이유를 댔죠. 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거죠. 내가 능력으로 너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창세기에 보면은 아브라함에게도 이삭에게도 야곱에게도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내 언약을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 임마누엘을 약속하신 것이죠. 이 성막은 결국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시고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시죠. 모세가 대단해서, 모세가 남들보다 탁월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그 믿음은 어디서 오는 겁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오죠. 근데 중요한 건 참된 나를 발견할 때. 참된 나는 누굽니까? 보통 참된 나 하면은 맞습니다. 하나님의 최고 사랑을 받은 자, 하나님의 특별한 그런 귀한 존재, 하나님 자녀.
그것이 나의 정체성일 수 있겠죠. 그런데 그 이전에 스스로를 돌아보면, 진짜 스스로를 들여다보면은 무엇을 발견하게 됩니까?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 나의 무능함을 발견하죠. 좀 더 솔직해지면은 아, 나의 죄성을 보게 되어집니다. 아, 나는 정말 죄인이구나. 그래서요, 이런 나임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사 택하셔서 자녀 삼아주신 그 은혜가 귀하고 감사하다는 거죠. 이런 나를 쓰시겠다는데 불평이 나오겠습니까? 기쁨으로 자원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참된 나를 발견하게 되면요. 하나님의 일을 위해 그 영광스러운 일에 나를 사용하시겠다는데 당연히 감격스럽고 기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깨닫게 되어지면요, 여전히 부담되고 여전히 그것에 자꾸만 스스로 이것이 나에게 있어서 손해라고 생각한다는 마음이 든다고 한다면은 정말 우리는 근본으로 돌아가, 돌아가야겠죠. 모세가 하나님 앞에 백 퍼센트 순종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스스로를 잘 알았고 이런 나를 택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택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뭡니까? 끊임없이 하나님과의 친밀함, 그 영적인 교제가 이루어졌다는 것이죠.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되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모든 것을 이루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요, 우리에게 동일하게 역사하신다는 거죠. 이 정원교회가 처음 시작되어질 때 다른 동기 없었습니다. 저는 뭐 남들보다 더 많이 가지고 성공하고 유명해질 그런 생각이 없어요. 대단한 교회를 만들겠다, 그런 야망도 없었습니다. 어, 솔직하게 말하면은 저는 뭐 부목사로 있어도 부교역자로 있어도 행복했어요. 근데요, 하나님께서 딱 두 가지 때문에 교회를 인도받게 하신 것이죠. 첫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 앞에 진짜 예배드리고 싶었어요. 사람 앞에서가 아니라 나도 모르게 부교역자이기 때문에 교회 전체를 위해서, 거기에 속한 <clears throat> 교인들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정말 참된 예배를 드리고 싶었어요. 한두 명이 모이더라도 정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선교 현장을 보면서 선교사님들이 정말로 선교에만 올인할 수 있도록 뭐 노후를 생각한다거나 다른 부분을 생각하지 않고 그의 나머지 필요한 모든 부분들을 심부름하겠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하나님 은혜 안에서 이제 개척까지 인도받게 되어진 거거든요. 근데요, 하나님이 제가 잘해서가 아니라 저는 연약하거든요. 부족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가장 먼저 은혜 주신 것이 바로 예배의 축복입니다. 참된 예배에 대해서 은혜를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죠. 감사와 기쁨이 회복되어진 것입니다. 그냥 그 예배 자체로, 보통 예배하면 뭔가 내가 은혜 받기 위해, 뭔가 말씀을 얻기 위해, 뭔가 언약을 붙잡기 위해, 무엇인가 자꾸만 얻기 위해, 깨닫기 위한 그런 예배로 자꾸만 그 앞에 나갔다니까요. 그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 앞에 이런 너무나도 연약하고 부족하고 이런 나를 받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자체가 너무 감사한 거예요. 하나님과 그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자체로 기쁘다는 거죠. 그래서 정말로 우리 성도님들을, 먼저 저부터를 하나님이 예배자로 한 사람 한 사람 세워나가는 것이 얼마나 기쁜지요. 저는 정말 기도합니다. 성도님들이 막 세상에 막 드러낼 만큼 뭔가 대단한 응답을 받는 거, 뭐 그런 것도 좋겠죠. 하지만 그것보다 정말로 신앙생활 그 자체로 행복한, 신앙생활 자체가 행복한, 그러면서도요, 정말로 선교사들을 위한 준비. 제가 이것에 대한 비전을 얘기했을 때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아, 그건 교단 차원으로 해야 될 건데, 개교회로서 할 수 없는 건데 라는 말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소속된 이 교단에서 정말로 우리가 시작한 것이 아닌데 이 교단 안에서 이것이 준비되어지는 것을 보게 하셨다는 거죠. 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완전하신 인도하심이구나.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 다 아시고 하나님이 이것, 이 모든 것을 이루어 나가시는구나. 내가 그것을 우리 교회라도 하겠다라고 생각했던 것 자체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연합의 축복입니다. 정말로 교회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연합이죠. 성도와의 연합 때문에 축복인 것입니다. 개교회, 개교회 중요하죠. 지교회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몸된 교회고요. 함께 연합되어질 때 참된 기쁨과 은혜가 있다는 것이죠.
앞으로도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모든 것을 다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것이 기대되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뭡니까? 오늘도 감사와 기쁜 마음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옮길 수 있는 것이죠. 중간중간에 이런 일 저런 일, 때로는 힘든 일, 때로는 고난의 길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섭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믿기에 낙심하지 않고 불신앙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이 길을 갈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성도의 길이요, 교회가 나아갈 방향인 줄 믿습니다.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모든 것을 이루어 나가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수요예배 있습니다. 정말 온전히 주 앞에 예배드리는 예배자로 서는 오늘 하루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주님의 원하시는 참된 예배자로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